그리고 이 습지의 가치를 보면 기본적으로 동식물의 서식지로서 생태계, 생태계학적으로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고, 만약에 태풍이나 해일, 또 이제 기상재해 피해를 줄이는 자연의 방파제 역할을 하죠, 습지는. 그리고 홍수시 물을 머금고 지하수를 보충해주고 가뭄에는 물을 공급하는 자연의 스펀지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습지 식물 같은 경우에는 온실가스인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죠. 이, 그리고 숲의 두 배에서 일곱 배 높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탄소 흡수원을 조성할 때 숲 일 헥타를 조성하는 것보다는 습지 일 헥타를 조성했을 때 엄청, 엄청나게 그 효과가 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뭐 이외에도 이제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그리고 그 습지 보호 지역으로 지정된 습지에 그러면 어느 정도의 멸종 위기종이 살고 있는가, 제가 어제 오기 전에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일단 저희 나라 지금 멸종위기 야생생물이 일 급, 이 급 합쳐서 이백팔십이 종 있습니다. 이백팔십이 종 있는데 지금 환경부 지정 습지 보호지역 이십, 스물다섯 곳에서 분석을 해보니까 멸종위기종이 약 구십 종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체 멸종위기종의 약 한 삼십이 퍼센트가 습지에 서식하고 있다. 그러니까 사실은 습지 면적은 국토 면적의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영 점 일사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상당히 많은 이런 이 야생 동식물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습지 보존이 상당히, 상당히 예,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예, 드릴 수가 있고, 실제로 뭐 이천십구 년 영국 왕립식물원 조사에 의하면은 지난 이백오십 년간 지구상에서 오백칠십일 종의 식물이 멸종을 했습니다. 다른 거 빼고 식물만 오백칠십일 종. 요거는 같은 기간 사라진 조류, 포유류, 양서류 등을 합친 숫자의 두 배가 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말씀, 여기서도 원인을 얘기하는 거는 당연히 그런 개발이라든가, 그리고 상당히 최근에 많이 나오는 게 외래종의 침입이라고 예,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은 특히 이제 열대지방이나 지중해성 기후에서 서식하는 식물들의 멸종이 가장 현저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사실은 식물이 이렇게 피해가 많은 거는 식물은 한번 뿌리를 내면 거기서 움-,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피해들이 발생하는 것 같고, 그래서 국내 대응 현황은 뭐 저희가 이제 뭐 제삼 차 기후변화 적응 대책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서 환경부 차원에서 하고 있고, 저희 국-, 저기 국립생태원에서는 습지보전법에 따라서 습지를 발굴하고 습지보호 지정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많이 부족한 것 같고, 예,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내용은 지금 저희가 지비에프 타겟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국토, 국토 면적의 삼십 퍼센트를 보호지역으로 지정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우리나라 현재 습지 보호지역 면적을 보면은 육상, 해상 다 합쳐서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얼핏 보면 상당히 접근한 것 같죠. 하지만 여기서 해양을 빼면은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근데 아직 이천삼십 년까지는 육 년 남았는데 그동안 예, 삼십 퍼센트를 채울 수 있을지 상당히 의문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얘기하고 싶은 게 저희가 습지 보호 지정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예, 이게 보호가 된다라는 건 없어요. 사실은 저희가 이 효율적인 보호지역 지정을 위해서는 상당히 그 인식 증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속적인 홍보와 교육이 있어야 될 것 같고, 특히 이제 그 현지 주민이라든가 그 현지에 있는 정책 결정자들, 실제로 저희가 이제 습지 보호지역에 대해서 다양한 행위 승인 할 때 의견 조회를 받는데 보면은 상당히 습지 보호지역을 지정해도 많은 행위 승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의 지속적인 인식 증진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